네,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서 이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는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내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아멘. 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세계사의 흐름은 그렇게 흘러간다는 거 아시죠? 어, 아수르, 아시리아라고 나오죠. 세계사에 아시리아가 멸망한 것이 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때 남유다도 멸망을 당해요. 바벨론이 멸망당하고 나서 어디가 또 바벨론을 침략하고 이기냐면 바사, 페르시아가 어, 바로 또 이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바벨론을 멸망시킨 나라가 또 어디냐면은 바로 그리스, 헬라가 이, 어, 바사, 페르시아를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그리스를 멸망시킨 나라가 또 어디냐면 로마죠. 로마를 또 멸망시킨 나라가 어디냐면 터키죠. 오스만 투르크라고 하는 어, 바로 그 나라에서 바로 어, 이 로마도 멸망을 당하게 되고 오스만 투르크, 이 터키 지역에 있는 그 나라도 결국에는 멸망당해서 여러분 세계사의 어떤 흐름은 정말 그 당시에는 그 나라에 의해서 영원할 거라고 기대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결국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계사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지구 안에 통치되는 역사의 흐름을 누가 쥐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욕심, 어떤 힘과 권력에 의해서 그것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의해서 그것이 만들어지고 진행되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미국이 강대국이기 때문에 또는 뭐 일본, 중국이 강대국이기 때문에 그들에 의해서 이 세계가 흘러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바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의 흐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허락하시고 용납하심으로써 그렇게 바뀌고 변화되어져서 바로 이 자리까지 흘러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런 세계사의 흐름이 하나님께 대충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중심으로 항상 흘러간지 보십시오. 바로 유대인, 이스라엘 중심으로 흘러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누구 중심으로? 이 세계사의 흐름이 누구의 중심으로? 바로 예수 믿는 자들의 중심으로 이 세계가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모든 길은 다 로마로 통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모든 길은 다 로마로 통해요. 로마가 그 당시에 큰 권력을 갖고 세계를 정벌하기 위해서 모든 길을 그렇게 뚫어놨어요. 근데 여러분, 참 신기하게도 사도 바울이 감옥에 붙잡히고 나서 남, 그 이스라엘에서 어, 이렇게 재판을 받고 나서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기 시작하냐면은 로마에 갑니다. 희한하죠? 왜 하나님께서는 로마 시민권자인 사도 바울을 선택하셨을까? 나중에 그게 드라마틱하게 결과가 드러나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로마에 의해서 길이 다 닦여졌어요. 세계 각지로 나가는 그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하게 됐었죠. 사도 바울이 그곳에 가서 그 로마 군인들이 뚫어놓은 그 길을 통해서 바로 로마 속에 뿌려진 그 복음이 세계 각지로 유럽으로 퍼져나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바로 제공합니다. 우리는 로마가 그렇게 강력하고 힘이 있어서 그렇게 그들에 의해서 이 세계가 좌지우지 될 거라고 여겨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길로, 통로로서 결국 누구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장되고 전해지는 것에 바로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분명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의 여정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중심으로 이 세계를 쓰고 있는 거지, 우리의 중심으로 예수 믿는 자를 통하여서 이 우리의 주변과 이 세계가 그렇게 움직이는 거지, 예수를 모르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서 세계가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이 땅을 살아가는 자답게 얼마나 큰 책임의식을 갖고 얼마나 좀 여러분들이 좀 자부심을 갖고 예수 믿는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앞에 나갈 때도 당당하셨으면 좋겠어요. 돈 많고 권력 있는 사람 앞에 여러분 이렇게 움츠러들지 마시고요. 그들 앞에 여러분 당당하게 예수 믿는 자답게 그렇게 여러분 살아가고 그렇게 여러분 나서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좀 깊이 좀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바로 이러한 삶, 신자들이 살아가는 이 삶을 딱 두 글자로 정의하면 믿음이에요, 믿음. 오늘 이 장 팔 절, 이 장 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누구의 마음이 교만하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하박국 선지자에게 지금 응답을 하고 있는데 그의 마음은 누구의 마음이에요? 지금 남유다를 공격하고 그들을 심판하게 될 이유에 대해서 하박국 선지자가 질문한 거 아니에요. 그죠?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 민족 하나님 악한 줄 압니다. 그럼 여러분 왜 저 바벨론을 통해서 왜 우리 민족을 왜 심판하려고 합니까? 바벨론은 우리들보다 더 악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더 잔인함과 교만함과 벨과 바르둑을 섬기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저 민족이 왜 우리를 심판합니까? 그 질문 앞에 하나님 앞에 지금 성내에 올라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뭐라고 하는 거라고요? 보라, 그의 마음, 바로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는 거죠. 바벨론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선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이 구절이 여기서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제 곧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공격당하고 그 포악과 잔인함이 남유다에 펼쳐질 거다. 그때, 그때 어떻게 한다고요? 의인은 그런 상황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여러분 당연히 올 것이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 당시 남유다 의인들에게도 이러한 환난과 어려움은 당연히 올 것이다. 그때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이 대전제가, 이 대은혜가 여기에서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신약 성경에 여러분 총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반복이 되어서 인용이 됩니다. 재인용이 돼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이 신약에 인용이 되지만 이렇게 세 번 정도 인용되는 것은 드물어요. 세 번이나 구약 성경의 같은 본문이 세 군데에서 똑같이 인용되는 것은 참 드문 일이라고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바울이 로마서를 전개해 나가면서 가장 중요시한 이 대전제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이 말씀을 딱 던지고 이제 그 믿음의 전제를 전개해 나갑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도 이 본문을 인용합니다. 두 군데 다 사도 바울이 바로 인용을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이 구절을 인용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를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작자 미상인 부분이지만 히브리서 저자 역시도 바로 이 하박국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에요. 더군다나 종교개혁자였던 이 루터 역시도 바로 사도 바울이 기록했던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이 본문을 종교개혁의 모토로 삼아서 종교개혁을 시작해 나가죠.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아주 이 하박국서 삼 장, 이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이 본문을 좀 오늘은 한번 이 내용을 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찬찬히 한번 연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교회가 개척하고 나서 한 팔십 번에 걸쳐서, 약 팔십 번에 걸쳐서 에베소서를 공부해 왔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 믿음에 대한 정의를 우리는 잘 공부하고 계속해서 짚어왔어요. 여러분, 믿음에 대한 이 정의는 어떤 신념과 확신 정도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전에 제가 어느 그 목사님, 이렇게 좀 유명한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좀 듣게 됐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자리에 왜 앉아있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어떤 믿음이요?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자리에 찾아와서 여기에 두 다리 쭉 펴고 편안하게 예배도 드리고 또 심지어 졸기도 하고 그러고 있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믿음의 정의를 그렇게 정의한 걸 보고 제가 조금 의아해했어요. 아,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을 것을 우리가 믿고 이 자리에 온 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도 그런 식으로 이걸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정리를 해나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 예배드렸던 그 건물 장소가 이단 교회에게 넘어갔어요. 건물이 무너지진 않았는지 모르지만 건물이 이단 교회에 넘어갔다라고 하는 이 웃지 못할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건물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앉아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믿음을 그런 식으로 전개하는 것은 성경이 본질적으로 다루고 있는 믿음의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뭘까요? 우리가 에베소서를 이제 계속해서 공부해왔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가 어, 참 많이 인용했던 게 에베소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번 우리 한번 그 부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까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율법에 능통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담아내고 있는 이 기록이에요. 보십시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은혜가 먼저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불러내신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라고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나올까요? 첫째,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래요. 믿음이라는 것이. 여기에서 믿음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내 안에서 만들어낸 어떤 확신, 철학, 신념, 종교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 앉아 그런 식으로 믿음을 정의하지 않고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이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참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하나님을 믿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또 내가 좀 똑똑하고 어떤, 어떤 뭔가 좀 이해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이걸 착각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 믿게 하신 것은 그 자체가 은혜이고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조차도 내가 만들어낼 수 없는 거죠. 내가 감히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을 내가 인식하고 나간다는 것 자체가 내가 어떤 뭘 배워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서울대학교 법대를 나와서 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돈을 많이 갖고 있어서 과학적으로 연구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입혀지는 거예요. 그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도 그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거듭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거듭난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인식하기를 내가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태어난 겁니까? 라고 이 니고데모 물어볼 때 예수님께서 정의하셨던 건 뭐예요? 아니다. 하늘로부터 덧입혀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의 노력이나 힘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은혜로서 덧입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믿음이 있다, 하나님을 내가 인식한다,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확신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내 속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배워서 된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덧입혀져서 나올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 가운데 자꾸만 내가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믿었다, 또는 내가 무엇을 뭐, 뭐 내가 누구의 전도를 받아서 믿었다, 내가 우연찮게 교회 가고 싶어서 믿었다라고 이렇게 정의하는 거지, 그렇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지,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모든 전제는 다 뭐라고요? 하늘로부터 덧입혀졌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속에서 시작된 믿음이에요. 믿음. 믿음이 그렇게 우리 가운데에 시작이 돼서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뭐라고요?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내 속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덧입혀졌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라고 나오죠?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 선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주는 사람의 마음인 것이지 받는 사람이 받고 싶다여서 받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가끔가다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이제 젊은 청년들이 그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예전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그런 청년을 많이 만났는데, 야, 너희들 생일 잔치할 때, 생일 축하할 때 어떻게 하냐? 친구들이 다섯 명 있으면 나는 귀걸이, 그리고 너는 신발, 너는 옷, 이렇게 정해준대요. <laughs> 저는 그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정해준대. 그럼 야, 네 다른 친구 생일 때는 어떻게 하냐? 다른 친구 생일 때에도 그 친구가 자기한테 뭘 달라고 친구 다섯 명 있으면은 그 선물을 이렇게 지목해준대요.
야, 그거는 선물이 아닌 것 같다. 그건 품앗이인 것 같다. 선물이라는 것은 뭐냐? 내 마음이 담기고 주는 사람의 마음이, 마음이 그 안에 진실로 담겨져야 선물인 거지. 야, 내가 받고 싶어하는 걸 이렇게 지목해 주는 것이 무슨 선물이냐. 그건 품앗이지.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듣고 참 이 젊은 이 청년들의 이 살아가는 그 방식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의아했었는데, 그건 여러분 우리가 선물이라고 하지 맙시다. 품앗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여러분이 다 갚아나가야 될 거라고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 선물은 상대방이 모르는 것, 그리고 내 안에서 꼭 그 사람이 주고 싶은 걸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성경에서 우리들 가운데 이 구원, 믿음을 선물이라고 하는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받고 싶어서, 그걸 받고 싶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고 싶은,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것을 쏟아내시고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것을 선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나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말해요. 행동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 열심을 담아서 만들어냈기 때문에 바로 내가 믿음과 은혜를 받았다라고 착각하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 행동에서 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어서 여러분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죠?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합니다 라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가끔가다 사람들을 놓고 우리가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해서 어떤 사람을 고치거나 어떤 응답을 받았다. 성경에서 그것조차도 자랑하지 못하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여기는 거지, 그것은 내가 믿음이 좋아서 그것이 응답이 되고 또는 내가 그것을 해결받았다라고 그렇게 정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은혜를 받은 자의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에 이 땅에 태어난 것이 내가 수고하고 애쓴 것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자부하잖아요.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난 것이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내 노력이나 내 힘으로 한 것이 있습니까? 없죠. 이 땅에 태어난 그 어떤 노력도 내가 한 것이 없듯 구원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그분의 해산의 고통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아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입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걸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독교는 그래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 다른 종교는 그렇지 않아요. 다른 종교는 우리가 왜 그러냐면 나의 치성과 열심과 종교심이 그 안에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치성과 열심을 통해서 자꾸만 신의 감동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응답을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지만 기독교는 전혀 그것과 달라요. 내 치성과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믿음의 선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을 닮아가는 역할들로 우리가 이 땅에 그렇게 부름받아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익숙한 종교심을 갖고 하나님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것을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좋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선물 갖고 이 땅을 여러분 배워나가시고 이해하셔야 되는 거죠. 가끔가다 제가 성경 공부를 이렇게 여러분들과 해나가다 보면은 정말 제가 힘든 분이 있어요. 오히려 교회를 한 번도 안 다니신 분들이 오히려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상한 데에서 참 믿음이라는 걸 잘못 정의해와서, 그리고 이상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배워오신 분들이 그걸 이렇게 좀 말씀을 통해 수정하고 가리키려고 해도 잘 안 바뀌는 경향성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배운 종교심이나 여러분들이 체험한 어떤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방 종교에서 받았던 그런 체험들로 기독교를 이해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다 내려놓고 전혀 다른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으로 여러분 기독교를 배워나가시고 여러분 이해하셔야 되는 거죠. 저는 우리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에서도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방향성을 한번 잘 여러분 선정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뭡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좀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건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기꺼이 만드시고 그분께서 우리의 구원을 만들어 가셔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어요. 구원받았으니까 내 멋대로 내 방식대로 사는 것은 진짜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는지를 한번 연구해 보시고 찾아보셔야 됩니다. 구원받은 삶은, 구원받은 자는 반드시 삶에 어떤 변화가 생겨요. 여러분, 그 이 본문을 우리가 한번 보시고요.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 한번 보세요. 우리 한번 조금만 더 넘겨볼게요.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은 여러분 이렇게 설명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 그런즉 뭐라고 나오죠? 거짓을 버리고 각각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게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에요. 또 그 다음 볼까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저희 아내와 제가 정말로 지켜나가려고 늘 생각하고 염두에 두고 있는 말씀이에요. 싸울 수 있어요. 신자들이 왜 못 싸웁니까? 싸울 수 있고 부부간에도 의견이 안 맞아 다툴 수 있죠. 그러나 뭘요? 해가 지도록 여러분 그 분을 다 품지 말라는 거예요. 또 그 다음 볼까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십팔 절 보니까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돌이켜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십구 절 볼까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라. 그리고 삼십일 절을 볼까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라. 삼십이 절을 볼까요? 서로 친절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신자들에게 주어진 삶이 바로 이 삶이라고요. 믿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이 삶의 자리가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지를 보시라고요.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곧 이제 점령당할 겁니다. 그 안에서 의로운 신자들도 따로 저기 화평한 낙원에서 보호받는 게 아니라 그 고통을 그대로 당해요. 괴로움과 아픔과 절망과 배고픔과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하박국 선지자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응답이었다고요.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삶이라고요. 사도 바울이 오늘 그 말씀을 정의하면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어떻게 한다라고요? 이 땅에서 거짓을 버리고, 거짓을 안 하면 괴롭죠. 분을 내어도 화해하는 건 이거 괴로운 일이죠. 또요, 도둑질하는 것 끊는 것, 내 생계수단이 끊어지는 것, 이거 괴로운 일이죠. 서로 친절하게 하고 불쌍히 여기는 것, 이거 자존심 상하는 문제 아닙니까? 어느 시대나 똑같다라고요. 사도 바울이 당하고 있는 그 시대에도 똑같아요. 여러분, 그런 삶을 우리가 담아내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바로 믿음이라고요. 믿음. 여러분, 한국교회, 한국 초대교회에 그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깡패예요. 깡패. 엄청난 그, 그 힘과 그리고 폭력성에 의해서 사람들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별명이 개망나니 김익두, 그리고 안악골 호랑이 김익두라는 그런 별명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어느 선교사님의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어요. 그리고 변화를 받아요. 그러면서 사람들, 자기가 괴롭혔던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내가 그동안 당신을 괴롭혀서 좀 용서해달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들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다 이 사람이 진짜 변화받았나라고 어느 사람이 시험하려고 하다가 어떻게 시험을 했냐면은 커다란 물 바켓에, 이 바라에 거기에 물을 가득 담아서 김익두라는 이 사람에게 일제시대 때 실제적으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물을 쫙 하고 뿌려요. 그랬더니 김익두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옛날 김익두였으면 아마 죽었을 겁니다. 이 자리에서 가루가 됐을 거예요. 죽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사실을 이제는 어, 그 죽었다는 그 사실을 어, 아마도 여러 당신이 아셨을 겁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내가 용서하고 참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담아내요. 과거의 폭력과 그리고 사람을 쥐잡듯이 잡아먹던 이 호랑이 같은 개망나니 같은 김익두가 예수를 믿고 자기에게 해코지하는 그 현장 앞에 참고 인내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괴로운 거죠. 이게 바로 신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몇 해 전에, 몇 개월 전에 목회자 그 체육대회가 있었어요. 목회자 체육대회에서 축구를 하러 갔는데, 이 잠깐 우리가 이제 경기를 안 뛸 때에 한결이 나이 되는 일곱 살짜리 두 아이가 이제 목사님들의 다 자녀예요. 두 아이가 어, 이쪽에서 다 그 물놀이를 하더라고요. 두 명의 아이가 수도가에서. 근데 키 큰 아이가 있었고 키 작은 아이가 있어요. 근데 키 작은 아이가 좀 땅땅하고 당돌했는데 키 큰 아이는 좀 착하고 순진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키 작은 아이가 키 큰 아이에게 호수를 막 물을 막 뿌렸어요. 다 우리 안양 지방의 목사님들이에요. 그 물을 막 뿌렸는데 키 큰 아이가 아빠한테 와서 짜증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쟤가 나한테 물을 뿌려 라고 하면서 막 짜증내는 거예요. 근데 이 그 목사님이 좀 젊은 목사님이에요. 저보다 이제 몇 살 뭐 더 안 먹은 목사님인데, 야, 아빠가 책임질 테니까 가만히 있어. 물 갖다 다 뿌려버려. 어? 그리고 너도 똑같이 해! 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가끔 이제 제가 시험 받는 자리가 그 자리예요. 유치원에 가서, 어린이집에 가서 한결이가 누구에게 이렇게 좀 성격 좀 세고 힘 있는 애한테 이렇게 맞고 돌아왔을 때 내가 서야 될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 늘 생각하고 나 자신을 이렇게 다스리게 되는 내용이 바로 오늘과 같은 이 본문 말씀이에요. 야, 가만 냅둬? 야, 너도 힘껏 주먹으로 때려. 아빠가 책임질게. 그게 멋있는 것 같지만 그건 사실 신자들이 담아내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여러분, 물을 끼얹어 받았으면 야, 시원하겠다, 괜찮아 라고 넓게 가르쳐주는 거죠. 누가 때려서 나도 똑같이 때리는 자리가 그게 신자의 자리가 아니라고요. 누군가를 괴롭히고 눕 때려 눕히는 것이 신자의 자리가 아니라 나에게 원펀치를 맞으면 다시 반대편을 돌려대서 또 다른 편을 맞아주는 것, 그것이 예수 믿고 이 땅을 살아가는 신자들의 삶이라고요. 억울하죠? 괴롭죠? 너무나 힘들죠? 그렇죠? 하박국 선지자도 바로 바벨로니아에서 자기 따귀를 맞을 때 오른뼘 따귀도 돌려대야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근데, 근데 그것이 바로 의인은 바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길이 그 길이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를 깊이 믿으면 믿을수록 바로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서는 것을 계속해서 훈련받아 갈 거예요. 그때 여러분 죽었어, 복수하고 말 거야, 그 자리가 아니라 그래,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지 라고 하는 이 진실함에 여러분 참고 인내하시면서 나가셔야 됩니다.
그 자리가 예수 믿는 자들이 부름받은 자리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래서 쉬운 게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끝! 더 이상 난 할 거 없어가 아니라 어렵고 힘든 싸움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담아내고 싸워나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되고 복된 자리입니다. 그 삶을 여러분 기꺼이 받아들이시고 살아가는 여러분 인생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